요즘 하루가 멀다 하고 김수현 인스타에 독일 사진이랑 눈물의 여왕 관련된 사진 피드가 올라오면서 김김커플 망북러들에게 떡밥을 말 그대로 김수현이 손수 퍼먹여 줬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 계속되고 있었는데 이렇게 언뜻 보면 김수현 혼자 열심히 사진으로 럽스타 티내고 있는 것 같은 와중 과거 김지원 역시 은근슬쩍 럽스타그램 티냈다는 증거가 최근 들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다. 과거 김지원이 본인 인스타에 냉장고 사진을 올렸는데 사진들 가운데 그림 한 장이 붙어 있었고 당시 망북러들은 그 그림이 김수현이 김지원을 그려준 그림이 확실하다며 이걸 굳이 인스타에 올린 김지원의 의도가 투명하게 보인다며 김김커플 현커 관리에 굉장히 불타올랐는데 최근 한 망북러 네티즌이 올린 글을 보면 과거 냉장고에 붙어있던 그림과 김수현의 또 다른 그림을 함께 비교해서 진짜 빼박 김수현이 그려준 김지원 그림이 맞다는 증거를 잡아온 것이다. 그림 좀 그려본 사람이라면 다 아는 사람마다 특유의 그림체가 있는데 누가 봐도 김수현 그림체는 독특해서 티가 나고 또 하트 모양이 김수현이 그리는 특유의 하트와 일치하다는 것인데 사실 같은 드라마 출연하면서 남자 배우가 여자 배우 그림을 그려준 것 자체는 별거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 와중 김지원 그림을 다시 보면 깨알 같은 하트, 귀엽게 그려진 하트가 김수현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고 또 그걸 김지원이 본인 인스타에 박제한 상황까지 너무 투명하게 김김커플의 서로만 아는 럽스타그램인 것 같은데 문제는 김김커플 둘뿐만 아니라 이제는 망북러들, 대중들까지 다 알게 된 상황이 되어 그냥 이제는 대놓고 럽스타 하면 안 되나. 현실에서 김김커플 다정한 사진도 인스타로 보고 싶다는 욕망이 폭주했다. 럽스타그램으로 티를 내다가 이번에는 새로운 방식의 김김커플 현커 떡밥이 터져서 망북러들은 새로운 자극 도파민 폭발하고 있는 상황이다. 김지원이 한국 팬미팅에 더해 드디어 아시아 팬미팅을 진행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김지원의 첫 아시아 팬미팅 투어는 오는 6월 22일과 23일 서울에서 단독 팬미팅을 시작한 이후 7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일본 오사카를 시작으로 도쿄, 타이페이, 마닐라, 마카오, 방콕, 자카르타 등 7개 도시에서 아시아 전역의 팬들을 만날 예정이라고 하는데 주목할 점은 비슷한 시기에 김수현도 아시아 투어 팬미팅이 예정되어 있어 맨 처음 김지원 아시아 팬미팅 소식을 접한 망북러들은 혹시 둘이 날짜 겹쳐서 같은 나라에서 만나는 건 아닌가 예상하며 망붕을 펼치려던 와중에 한 망북러가 김김커플의 아시아 팬미팅 투어 일정을 정리해서 올렸다. 김김커플 일정을 본 망북러들은 뭔가 이상한데 하면서 초반에는 좀 어리둥절한 반응이었는데 예상외로 김수현 김지원의 팬미팅 날짜와 나라가 겹치지 않는 걸 보고 좀 실망하려던 찰나 기가 막힌 망붕이 펼쳐졌는데 우연인지 의도한 건지 8월 매주 토요일마다 김지원이 팬미팅을 하는데 딱 한 주 8월 10일에 김지원 팬미팅 일정이 유일하게 비어있고 이날 김수현이 8월 중 유일하게 팬미팅이 잡혀있는 걸 볼 수 있다. 여기서 또 망북러들은 망붕이 다시 불타오르게 되었고 둘이 같이 팬미팅을 하는 게 아니라 관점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서로가 서로 팬미팅하는 날 스케줄 비워두고 서로 팬미팅에 찾아가는 건 아닐까. 왜냐면 김김 커플은 서로의 가장 찐팬이니까 팬미팅 간 김에 그 나라에서 데이트도 하고 추억도 쌓고 참 여러가지 말하지 않아도 망북러들 사이에서 통하는 감정이 복합적으로 생겨나게 되었는데 더해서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김김커플 팬미팅 투어 나라와 장소로 8월 10일 김수현의 팬미팅 장소는 홍콩, 그리고 8월 17일 김지원의 팬미팅 장소는 마카오인 걸 확인할 수 있다. 홍콩이랑 마카오는 서로 딱 붙어있는 지역으로 홍콩 여행 가는 우리나라 여행객들만 보더라도 홍콩, 마카오 함께 세트로 묶어서 여행할 만큼 가까운데 김수현은 8월 10일 홍콩 팬미팅이 아시아 팬미팅 투어 마지막 일정이고 그럼 자연스럽게 마지막 일정 이후 어느 정도 휴식 기간을 가지게 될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 바로 그 다음 주 김지원 팬미팅이 마카오라면 충분히 일주일 동안 홍콩에서 기다렸다가 김지원을 보고 한국에 돌아올 스케줄을 잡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고 또 김지원 역시 8월 3일 마닐라 팬미팅 이후 8월 17일 마카오 팬미팅 사이에 충분히 어느 정도 시간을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또 주목할 점은 그 기간 동안 김수현의 10일 팬미팅 날짜에 김지원은 팬미팅 일정이 없기 때문에 10일부터 17일까지 일주일 동안 과연 김김 커플의 행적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일주일간의 짜릿한 해외 휴가라도 함께 가는 건 아닌지 정말 망북러들에게 다가올 8월이 너무나도 기다려진다. 눈물의 여왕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김김 커플 망봉이 끝나기는커녕 한동안 럽스타그램으로 망북러들 마음에 불을 지피더니 이제는 아예 장기적으로 적어도 8월까지 기대할 수 있는 떡밥을 던져주는 김수현, 김지원 커플 정말 망북러들 입장에서는 은혜롭기가 그지없다. 아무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데 김수현, 김지원 진짜 잘 어울리는 건 사실이니까 제발 최소한 공개 열애 한 달이라도 해라.